어? 뭐, 뭐세고? 야, 복대!
차에서 술을 걸로 마무리 지었지 말입니다.
그래, 고생했다.
야, 그나저나 복대 씨발은 어디 가고? 너 혼자 기어 나왔어.
복대님께서 지금 연락이 안 되지 말입니다님.
니하고 니 창문 열어놓는 거 아나?
씨발만 너 어렸을 때 행동강령 안 배웠어? 너 혼자 움직일 거면 독립군 나지 왜 씨 동생들 데려다가 생활을 해?
형이 이번에 범회장님한테 중국 큰손 소개를 받았거든. 네가 공항 딱 픽업 나가가 서서 잘해라.
여보세요.
쉬셨습니까, 복대입니다 형님.
어, 뭔 일인가?
형님 실례지만 누구랑 잘해야 하시는 건데 따로 통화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되지, 되지. 응, 돼.
누군데?
아, 너 또래 가람이라고 있잖아. 가람 뭔 일 있나 봐. 나 통화 좀 하고 올게. 응? 천천히 먹고 있어. 어, 잠깐 기다려봐. 야, 이 씨야, 너 어디여? 이 X반한 새끼가 잠수를 타? 너 도박했냐?
아닙니다 형님. 아우, 형님께 따로 독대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형님?
주소 찍어. 혼자 갈라니까.
이야, 쌍날개 달고 헐헐 날라다니는 박쥐가 우짠 일로 형 얼굴 보려고 여기까지 왔노.
실례지만 형님, 왜 자꾸 저희 뒤를 캐시려고 그러십니까? 형님? 저희가 뭐 형님께나 뭐 형님 식구한테 뭐 잘못한 게 있습니까? 형님?
야, 다 무서운 소리 하고 앉아있는데 뭐 누가 누굴 캐노 이 자식아. 형 그런 거 안 해.
다름이 아니고 형님, 형님이나 저희 식구나 한솥밥은 아니지만 오래전부터 같은 동네에서 생활해오면서 형님, 그래도 뭐 형제처럼 가까운 사이라고 생각하는데 형님.
가깝고도 멀어지면 그게 제일 무서운 거 알겠나? 근데 와 갑자기 그런 말을 하노?
며칠 전에 형님, 강남이가 제 사무실로 형님 찾아왔더라고 형님. 그래 저 혼자서 막 살라살라 막 씨부리고 해대고 막 그래 가쁘는데 제가 형님 기분이 완전히 막 마탱이가 가쁘가지고 형님.
강남이가 네 또래 아이가? 어, 네 또래면 임마 네가 잘 누르지 그랬노? 하기사 강남이 금마가 지 또래한테 잘 안 눌린다 그자. <laughs> 그래가 뭐 강남이 하나 눌리달라고 형 찾아왔더나.
죄송한데 형님, 접니다 저. 제 어디 뭐 또래한테 뭐 내공 밀리고 그런 하시다리 캐릭터 아닌 거 형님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형님? 저는 단지 형님 쪽이라 저희 쪽이 계속 이렇게 막 부딪히고 이런 게 싫어서 미연에 방지하고자 둥글게 지내고자 형님 찾아뵙습니다.
임마, 니 잘 들어라. 네가 형하고 박수하고 사이에 낀 가지고 강 회장 제끼고 범 회장 따먹는 바람에 이 사단 난 거 아이가. 어이, 알긴 아나.
형님, 그 부분은 제가 정중히 사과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범회장님 일 볼 때 제가 형님께도 상의도 드리고 말씀드리고 힘 합쳐가 그렇게 형님 일도 보시고 돈도 나누시고 그렇게 하시지 말입니다. 형님. 노염 푸시고 형님, 아우 마음 좀 잘 헤아려 주십시오.
그래? 우리 동생 또 이렇게 나오는데 또 형이 받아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어? 그게 형 아니겠나?
감사합니다. 형님. 이제 더 이상은 지난 일로 형님 서로 떠보지 마시고 잘 지내보시지 말입니다. 저도 과거는 다 잊고 형님을 다 식구가 아닌 제 식구 형님으로 모시고 잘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우리 동생이 이래 얘기해 주는데 형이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 형하고 저녁에 오늘 소주 한잔 할까?
예, 좋습니다 형님. 오늘 제가 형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일 보시고 형님 연락 주시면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알았다. 어야 이따 통화하자.
예.
하, 씨. 그래서 나를 필리핀으로 보낸 거였냐?
예, 형님.
근데 씨발 새끼야, 그런 일이 있으면 말을 해야지. 너는 말을 했어야지 씨야.
죄송합니다, 형님. 기택이요. <laughs> 그 양반이 형님께 잘 얘기 말씀드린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라고 해서 말입니다, 형님.
쌈 싸먹네 씨. 근데 왜 너를 죽이보려고 했을까?
아우가 흔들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 같지 말입니다, 형님.
참 씨발. 동생이 흔들렸으면 잡아줄 생각은 안 하고 흔들렸다고 죽이보려고 그래? 그게 형이고 식구냐? 같은 씹새끼들이네 진짜. 가만 본 게 박주영님이 그림을 그렸고 귀때기 씨발이 움직였고 감자 같은 새끼가 거들었고, 잉?
실례지만 감자 그놈아가 아우를 살린 거지 말입니다, 형님.
좋겠다 이 씨발놈아. 동생이 살려줘서.
죄송합니다, 형님.
넌 당분간 여기 짱 박혀 있어. 형이 알아서 움직일란 게.
실례지만 어떻게 움직일 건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형님?
몰라, 이 씨발놈아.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형이 움직인다고 움직이는 거지. 뭘 어떻게 움직여, 씨. 내가 살게, 씨 새끼야.
죄송합니다, 형님.
아, 씨발. 아, 복대야.
예님.
너 생활 형이 올렸지?
예님.
형이 가자고 하는 길, 족같은 길이건 좋은 길이건 가자고 하면 갈래?
예님. 아우는 형님만 따르겠습니다.
그래? 그럼 형이 길 낼 테니까 잘 한번 따라와봐.
예님, 잘 알겠습니다.
참새야, 아까 형이 얼굴에 손 댄 데는 좀 괜찮냐?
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 씨발놈아 왜 시킨 대로 안 하고 네 생각을 쳐섞어갖고 혼자 움직이시냐고.
죄송합니다.
왜? 이번엔 진짜 막상 뒤질 때쯤 되니까 마음 한쪽이 좀 짠하디? 야, 이 새끼 이거 낭만이 사상과 근본을 다 쳐 씹어 삼켰구나, 어?
아니면 죄송합니다.
그런 게 아니면 왜, 씨. 다 잡은 물고기를 풀어주냐고.
아우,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어, 너 떠들으라고 얘기한 거야. 해봐.
님 다리 말고 말입니다. 복대를 만나봤는데 배시간만 마탱이가 같더라고 말입니다.
어. 그럼 씨. 마탱이가 안 가고 백이냐? 딴 새끼들도 아니고 씨. 지네 식구들이 씨. 자기를 쳐 죽인다는데?
그래서 조만간 큰 사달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런 시한폭탄을 굳이 저희가 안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야, 이건 존나 흥미롭다. 계속 해봐.
예, 예. 복대 생활 올라오면 저희들 사거리 비법입니다.
어, 근데
복대가 죽이든 살리든 말입니다. 비법한테는, 비법한테는 보고를 할 겁니다.
야, 씨 시나리오 일단 합격. 야, 기승전 존나 좋았으니까 이제 결만, 어?
예.
결만 좋으면 되겠다, 그지? 계속 해봐.
제 돌아서 잘 아는데 말입니다.
어.
막 이 사건을 알면 말입니다. 형이든 동생이든 친구든 물불 가리지 않고 지가 일 볼 겁니다. 그러면
야, 야, 야. 이제 이 시나리오의 끝은 형이 써줄게. 자, 이제 그러면 사거리에서 하극상이든 쿠데타든 올라올 건데 그럼 조직이 와야 될 거고, 어?
예.
박주희 그 새끼는 뒤져도 깡패 못 놓으니까 나머지 애들이 동생들 채워갖고 우르르 우리 삼거리로 온다. 너 지금 그 얘기하는 거지?
어, 아, 예, 예, 맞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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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때렸다 얼굴이야. 미안하다 삼세야. 아, 형이 큰일 했던 게 아닌데. 깊은 뜻을 모르고. 야, 이 새끼 존나 똑똑한 새끼네. 야, 이 새끼 삼국시대에 태어났으면 그 뭐야, 그 왕 옆에서 그 캐디하는 새끼들 그 뭐, 뭐, 뭐라 그래?
책사입니다.
어, 책사, 책사.
예, 예.
야, 씨, 백제 견훤왕 밑에 그 종갓나. 어, 씨. 먹어. 야, 먹고 오늘 형이랑 풀자.
예, 예, 좋습니다.
야, 사장아, 제육 빨리 볶아와라. 우리 종갓나 배고프단다.
아, 내가 씨 너의 깊은 뜻을 몰랐다 진짜.
아닙니다.
아, 이 새끼 히트네 씨 히트야.
형 방금 복대 만나고 왔다.
예님?
왜? 그래도 만날 수 있게라도 해준 게 너 아니야?
죄송합니다, 님.
니들이 했던 짓거리가 뭔진 알고 있냐?
죄송합니다, 님.
네 입으로 말 한번 해봐봐. 니들이 벌인 일을 덮으려고 복대한테 했던 짓거리가 그게 맞다고 생각하냐?
아닙니다, 님. 실은 나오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님. 죄송합니다, 님.
위에서 죽이라고 했은 게 죽이려고 했고, 그래도 형님인 게 살려는 줬고, 가만 본 게 지시대로 움직였고 도리대로 움직였네. 네가 제일 낫다.
아닙니다, 님. 죄송합니다, 님.
깡패건 형제건 식구이기 전에 인간 아니냐?
예님, 맞습니다, 님.
인간이 도리를 저버리면 그거 사람 새끼 아니잖아. 맞아 안 맞아?
예님, 맞습니다, 님.
형은 이제부터 인간 아닌 새끼들한테 인간 취급 안 하려고.
형님, 실례지만 그럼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님?
몰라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님.
이 씨 새끼. 뭐 복대 동생 아니랄까봐 똑같은 질문하고 앉아있네. 야 이 씨발라마. 형 꼴인 대로 하려고. 어? 너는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 왜? 족같으면 이내형 귀때기한테 가서 꼰질르던가 이 씨발 새끼야.
아닙니다, 님.
그나저나 이내형 귀때기 그 씨발여르 새끼는 어디서 뭐더냐?
예님, 오늘 중국에서 큰 손분 오신다고 자리를 가시면 합니다, 님.
이 와중에 중국 큰손은 또 뭐대?
아, 이 짱꼴라 새끼 언제 와, 씨.
형님, 말씀하신 중국 손님 오셨는데 안으로 모실까요?
들어오시라 그래.
你好，你好。 직접 봐.
한거 아오마?
好好。
복대, 복대가, 아, 복대, 어떻게, 아, 복대, 복대를, 아, 복대,
정신 다 하자. 응. 심신이. 응.
복대, 미치겠네. 아, 머리야.
와, 진짜 X가 생겼네. 씨, 아우 좀 봐라. 씨.
어, 형님 오셨어요?
어. 귀때기 씨발놈 어딨냐?
삼 번 방에 있습니다.
삼티?
예.
야, 이 씨발놈아. 동생 죽여놓고 여기서 양주가 쳐들어가냐, 이 같은 새끼야?
我吗？你是谁？
신 같은 새끼 뭐라는 거야, 씨. 얼마나 처먹었으면 혓바닥이 꼬이고 지야, 씨. 넌 안 되겠다. 좀 쳐맞고 시작하자, 이 씨 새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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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야, 아야. 我不想过来。
엄마, 영업장에서 지랄하지 말고 튀어나와, 이 씨 새끼야.
왜 나, 공안, 공안, 아야, 아야, 공안. 아, 씨.
엄마? 씨, 뭐요?
넌 여기서 뭐하냐?
이게 씨, 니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나 중국 손님 모시고 자리하다가 화장실 갔다 왔지. 왜?
어? 너 잠깐 기다려봐.
뭔데?
나 간다, 짜있지?
뭐야, 저 저거. 저, 씨. 아휴. 자가! 어?